안녕하세요. 류홍석 법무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개인회생 신청 후에 급여가 오르거나 또는 다른 회사로 이직을 해서 소득이 올라가는 경우 개인회생 절차에서는 어떻게 처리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개인회생 신청을 할 당시에는 내 급여가 이백오십만 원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 이백오십만 원을 기준으로 변제 계획안을 작성을 해서 제출을 한 거죠. 그럼 개인회생 신청을 하면 이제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면 이제 보정이 한번 나옵니다. 그럼 그 보정에 따라서 또 변제 계획안을 수정해서 제출을 했고요. 이제 보정을 마무리 다 하면 그 다음에는 이제 개시 결정이 나오고요. 개시 결정 이후에는 한번 법원에 방문하셔야죠. 채권자 집회기일, 형식적인 절차이긴 하지만 한 번은 가셔야 됩니다. 그리고 최종 인가 결정을 받게 됩니다. 그런데 요 이백오십만 원을 받는다고 해서 개인회생 신청을 하고 보정까지 마쳤는데 그 사이에 급여가 이백오십에서 삼백만 원으로 증가가 됐다. 혹은 그 사이에 다른 회사로 이직을 해서 급여가 이백오십에서 삼백만 원이 됐다. 이런 경우 다시 변제계획안을 삼백만 원으로 맞춰가지고 수정해야 되는 것 아니냐. 예, 원칙적으로는 수정하셔야 됩니다. 그런데 이백오십만 원을 받는다고 가정하고 변제계획안을 작성했을 때보다 삼백만 원을 기준으로 했을 때 내야 되는 월 변제금이 훨씬 높아지겠죠. 그 이유가 개인회생 월 변제금이 산정되는 계산 방식은 내가 받는 세후 월 소득에서 최저생계비를 제외한 남은 금액을 전부 다 변제금으로 투입을 해야 됩니다. 뭐 예를 들어서 채무자가 일 인 가구다. 그러면 약 백삼십만 원을 제외한 남은 돈은 다 변제금으로 납부를 해야 돼요. 이백오십만 원을 받는다고 했을 때는 백삼십만 원을 제외하면 백이십만 원을 월 변제금으로 납부를 하셔야 되는데 삼백만 원으로 월급이 올라가 버려서 그걸 기준으로 계산을 해버리면 오십만 원을 더 내야 되는 거죠. 그럼 백팔십만 원씩을 월 변제금을 내야 되는데 상당히 부담됩니다. 그래서 채무자 입장에서는 아, 원래 처음에 내가 냈던 요 이백오십만 원으로 쭉 개시 결정을 받고 인가 결정을 받기를 원하실 겁니다. 예, 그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. 운이 좋으면요. 그러니까 case by case예요.
개인회생을 이백오십만 원으로 이제 월 급여 내역서도 제출을 하고 그 급여를 받은 통장 내역을 제출하면 회생법원에서는 그냥 그걸 토대로 쭉 개시결정도 나고, 예, 이렇게 인가결정까지 나기도 합니다. 그런데 한 번씩 회생위원은 그 사이에 혹시 급여가 올랐을 수도 있고 다른 회사로 이직해서 급여가 올랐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보정을 또 내리기도 합니다. 개인회생 신청을 하고 그리고 다시 보정을 내릴 때까지 다시 새로 받은 그 급여 이체 내역을 제출하라고요. 그렇게 내면 이백오십만 원씩 통장에 꽂히다가 갑자기 어느 순간에 삼백만 원이 꽂히게 되잖아요. 그러면 회생위원은 이게 갑자기 뭐냐? 그러면 이제 아, 뭐 보너스입니다. 뭐 이렇게 둘러댈 수도 있고요. 그렇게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. 혹은 뭐 솔직하게 아, 급여가 올랐습니다. 그러면 이제 변제계획안 수정하라고 하겠죠. 그러니까 case by case예요. 그래서 물론 이제 양심적으로는 개인회생 신청한 후에 급여가 올랐으면 올랐습니다라고 하는 게 양심적으로는 법적으로는 맞는데요. 예, 현 실무에서는 예, 그냥 case by case로 그냥 넘어가주면 좋은 거죠, 뭐. 예. 걸리면 뭐 그때 가서 수정하면 되는 거니까 뭐 걸렸다고 해서 뭐 개시만 해 하고 뭐 안 해주고 이런 건 없습니다. 예. 그래서 보통 실무에서는 예, 일단 가만히 있습니다. 월급이 올랐다고 하더라도 예, 처음 냈던 거대로 이제 그대로 가는 거죠. 예, 그대로 가다가 회생위원이 뭐 새로 월급 받은 거 이체 내역 내라 그러면 뭐 그때 가서 이제 수정을 하든지 아니면 뭐 보너스라고 얘기를 해서 그냥 넘어가든지. 근데 개시결정까지 나면 그 다음부터는 월급이 올라가도 뭐 상관이 없습니다. 예. 인가결정 이후에는 당연한 거고요. 개시결정 나면 예, 그때부터는 뭐 급여가 뭐 이백오십에서 오백만 원으로 뛰어도 크게 상관없습니다. 예, 그걸 가지고 뭐 더 막 검토를 하고 이러지는 않습니다. 개시결정 전이 문제인 거죠. 근데 보통은 예, 그냥 넘어가는 경우도 많습니다. 예, 이번 시간에는 개인회생 신청 후에 내 소득이 올라갔을 경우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류홍석 법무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